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장영진 목사입니다. 아, 예. 오늘은 기타가 아니고 파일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은요, 어, 여러분들에게, 아, 이제 교재, 우리 교재 사용법을, 아, 가르쳐 드리는 시간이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교재만 잘 활용을 하면 이제 장영진 목사가 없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교재를 통해서, 아, 이제 그 기타 연습을 하실 수, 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시중에 나와 있는 기타 교본들을 많이 참, 많이 봐봤는데, 만약에 그게 뭐 백 페이지라고 하면은 거의 팔십 페이지는 쓸데없는 것들이 참 너무 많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연습곡, 아, 예, 이론과 연습곡이 잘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전혀, 어, 맞지 않는, 왜냐하면은 그 코드를 배우게 되면 그 코드와 주법, 아, 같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리고 연습할 수 있는, 아, 범위 안에서 적용할 수 있는 연습곡을 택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특별히 우린 찬양을 위한 기타반이기 때문에, 어, 연습곡 자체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복음성가 찬송가 위주로 마련을 해뒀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까요? 먼저, 어, 이제 클리어 파일, 어, 전체 페이지가 오십오 페이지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클리어 파일 최소, 아, 삼십 개짜리는 준비를 하셔야 아, 이제 그 육십 페이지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오십오 페이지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을 준비하실 때는 삼십 페이지 혹은, 어, 사십 페이지짜리, 아, 클리어 파일을 준비하시면 된답니다. 어, 자, 먼저 보게 되면은요, 한번 쭉 열어보면은요, 어, 특별히 첫 번째 페이지에는 코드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코드도 여러분들, 저는 스물한 개만 추려서 집어넣는데요. 아, 뭐, 코드표 하게 되면은 뭐 거의 엄청나게 많은 코드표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요. 일단 우린 초급반이기 때문에 스물한 개 코드만 목표로 잡으면 됩니다. 어, 메이저 코드, 마이너 코드, seventh 코드, 아, 이렇게, 아, 정렬을 해놨고요. 특별히 손가락 모양이 있는, 아, 코드표를 안, 다른 건 막 점만 찍어주고 뭐 그 번호 숫자만 써주고, 아유, 그, 그런 거 잘 눈에 안 띄어요. 아, 이게 제일 정확하고요. 여러분 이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목표로 스물한 개 코드, 만약에 하루에 한 개씩 뛰겠다 그러면 이십 일이면 다 되겠죠. 아, 다시요. 여러분들 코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썼던 것도 쓰고 썼던 것도 쓰는 거예요. 아, 예. 자, 그리고 한 장 넘겨볼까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이상하죠. 어, 제가 가르쳐 봤는데요. 어, 특별히 요렇게 그 보면대에 놓게 되면은 많이 접혀주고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기타 칠 때 바닥에 앉아서 칠 때가 많고 또 그렇더라고요. 그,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로형으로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악보가 길잖아요. 길게 되면은 여기 하나에 들어가면 너무 많아요. 너무 크고. 아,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느냐, 한 칸에 두 개가 들어가야겠다. 그러면서, 어, 요렇게 다시 페이지 분량을 한 페이지에 두 개가 들어가고, 요렇게 되면 여러분들 애매하게 들어가요. 그렇겠죠. 하나 하나. 그러면 페이지가 너무, 예, 그, 어, 낭비하게 되는 게 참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요렇게 넘기도록 해놨습니다. 첫 페이지 코드만 코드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넘길 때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 때가, 이렇게 땅에 눕혀서 볼 때가 이게 더 잘 눈에 띄더라고요. 일 강 튜닝 배웠죠? 아, 튜닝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 강입니다. 이 강 내용, 아, 칼립소 원입니다. 그리고 이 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별히 연습곡은, 어, 해당, 해당 강좌에 여섯 개씩 집어넣었습니다. 두 개 너무 짧고요. 네 개도 어중간해요. 여섯 개 정도. 그래서 이 여섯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반 정도, 한 세 곡 정도, 아, 나는 이 곡이 맞다. 연습할 때, 어, 이제 그, 예, 한 세 곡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들어가야 제대로 연습이 되더라고요. 자, 연가, 비바람이 치던 바다, 손을 높이 들고, 예, 그리고 여기 주 나의 사랑 나주의 주 크신 주께, 그리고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신 이 느린 곡은요, 아, 그 다음에 칼립소 투에서 배우게 되죠. 자, 삼 강 넘어갑니다. 칼립소 투가 들어가고요. 거기에다 A키로 갑니다. A키로 나를 사랑하는 주님, 아, 그리고 살아계신 주, 주 하나님. 자, 그리고 가서 제자 삼으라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물가의 여인. 아, 요렇게, 아, 배치를 해뒀습니다. 자, 사 강. 사 강은 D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 특별히, 아, 반 칼립소 원, 반 칼립소 투. 그러니까 네 박자가 아니고 두 박자를, 아, 두 박자를 처리하는 주법에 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내 동생 곱슬머리, 어, 개구장이 내 동생, 우리 동요 간단하게요. 어, 근데 왜 이걸 집어넣었을까요? 어, 코드 연습하기 위해서. 어, 그리고 또 찬송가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예수 사랑하심은 명곡이죠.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하셨나요? 자, 그리고 아, 하나님의 은혜로 내 주여 뜻대로, 아, 이런 식으로, 어, 찬송가와 복음성가 겸해서 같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파, 아, 오 강입니다. 오 강은 커팅 주법이 들어가는데, 아, 특별히 G키로 들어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할 수 있는데, 자, 거기에다가 오 이 기쁨 그날이 도적같이, 자, 나 주의 믿음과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명곡 중에 명곡이죠. 자, 약간 올드해 보이는 찬양이 좀 많은 편은요, 아, 이번 어, 여러분들이 지원자의 연령대를 고려해 볼 때, 장로님, 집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학생용 연습곡 모음이 또 따로 있어요. 그건 나중에, 에, 그리고 또, 어, 이제 복음성가, 교회용이 아닌 어떤 일반 가요, 어, 연습곡도 따로 있습니다. 저는 그걸 다 마련을 해놨거든요. 어, 배우는 연령층, 배우는 어떤 대상층이 어떤 쪽인가. 일단은 우린 중년층이고, 그리고 잘하는 노래, 그리고 또, 아, 이제 그 교회에서 이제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곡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육 강에서는요, 특별히, 어, 친구 코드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요러고, 어, 요렇게 그 이름을 지은 이유가, 어, E 하면 A, B 세븐이 따라와요. A 하면 D, E 세븐이 따라와요. D 하면 G 세븐이, A 세븐이 따라와요. 그래서 저는 이걸 친구, 친한 친구, 아, 그렇게 부릅니다. 근데, 아, 이제 그 주삼 화음에 관한 건데, 그러면서, 어, 피크 사용법에 관해서도, 어, 살펴, 살펴봅니다. 그래서 육 강은요, 아, 일 강과 더불어 연습곡은 없습니다. 이론 중심이고요. 칠 강. 칠 강은 seventh 코드 중심으로 들어갑니다. Seventh 코드, 메이저와 seventh 반복하면서 블루스 느낌을 한번 내보고요. 아, 그러면서 이제 seventh 이론에 관해서 한번 쭉 연습곡도 없고요. 그냥 이론, 중요한 이론은 이론만 다루려고, 아, 그렇게 했습니다. 자, 팔 강 들어갑니다. 아, open minor 코드. 자, 그러면 지금까지 메이저만 다뤄봤는데 마이너 코드를 중심으로 가면서 어, 위대한 그 사랑으로 예수 때문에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어, 예, 그렇게. 그리고 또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 우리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는, 어, 이제 stroking 연습 때문에 이제, 예, 갖고 왔는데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아, 왜냐면 이게 마이너 코드가 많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리고 벚꽃 엔딩, 어, 봄바람이 날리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예, 그 버스커 버스커의, 어, 장범준의, 어, 이 곡도 좀 집어넣어봤습니다. 간간히 좀, 어, 가요도 있어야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구 강입니다. 아르페지오, 어, 일, 이, 삼, 이, 사, 일 손가락으로 뜯는 거. 오신신라신 주, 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 특별히 C 코드 중심으로, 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주님 내 안에 시편 사십 편 하나님의 음성을. 그리고요, 아, 우리 영화 음악이죠. Falling Slowly, 아, 원스의 오에스티인데 I don't know you. 왜 그러냐면은 F키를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F 코드를. 그래서 C, F, C, F, C, F. 그래서 F를 반복하게 하는 이제 그 노래를 준비했고요. 사노라면 내일은 해가 뜬다. 예. 내일은 해가 그 있죠. 예, 사노라면 F코드 연습 때문에, 아, 여러분들 특별히 아, 가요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십 강은 컨트리 주법 들어갑니다. 쿵딱 두구두구, 쿵딱 두구두구. 실로암, 당신을 향한 노래. 그리고 날 세, 예, You raise me up 있죠. 예, 그. 자, 그리고, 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 당신의, 그리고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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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 봄. 이것은 그, 어, 로이킴 위주로 이제 그 C키로 중심으로. 아, 그러니까 이제 십 강이 넘어가면은 거의 대부분 F 코드를, 아, 겨냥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곡 중심이 된답니다. 그리고 자, 십일 강, 어, 가족 코드, 계열 연습 및 카포 사용법. 이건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리, 드릴게요. 가족 코드라고 하는 그 계열은 제가 치-, 아까 만든 이름입니다. 그리고 친구 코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야, 어, 어떤 화성학적인 음악, 어, 배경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어떤 약간 서민적인. 그리고 카포 사용법에 관한, 카포가 뭘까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어, 카포를 잘 쓰게 되면 기타는 위대해집니다. 아, 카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어, 그 기타의 어떤 그 클래스가 달라져요. 아, 나중에 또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강입니다. 아르페지오, 아르페지오. 아, 거기에다가 삼 박자 스트로크. 어, 그러니까 찬송가의 대부분 곡들은 예, 사 박자보다 삼 박자 곡이 참 많아요. 그리고 팔분의 육 박자 곡도 그렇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돼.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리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홀로 아리랑, 저 멀리 동해바다 있죠. 예, 그리고, 어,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눈을 뜨기 힘든 가을 보해. 시월이에요. 시월, 시월. 이거 꼭 불러야죠. 그쵸? 자, 그래. Try to remember. 팝도 좀 해야죠. 기타 치면서. Try to remember. 아, 예. 자, 거기에다 십삼 강 들어갑니다. 이제 코드의 꾸밈음. 어, major seven, add two, 에, add nine이라고도 하는데요. sus four. 아, 이런 코드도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어, 이제 사랑의 주님이 삼 박자, 평화를 내게 삼 박자.